친구들, 지난 한 주도 잘 보냈나요? 오늘 3월 7일 이제 예배도 잘 드렸을 줄로 압니다. 이 시간에는요, 목사님과 함께 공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0과인데요. 오늘 10과 제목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어떤 사람으로 변화되나요? 다시 한 번 더. 어떤 사람으로 변화되나요? 예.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요, 창세기 32장 24절 말씀부터 32절 말씀까지인데요. 좀 길긴 하지만 우리 친구들 목사님을 따라서 천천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가 어떤 사람으로 변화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함께 배울 텐데요. 먼저 그 전에 우리가 chant 영상 함께 보고요. 우리 친구들 다시 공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32장 28절이거든요. chant 영상 재밌게 보고 오세요.
그가 이르되 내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그가 이르되 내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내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그가 이르되 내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그가 이르되 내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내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창세기 32장 28절.
네, 친구들 chant 영상 잘 재밌게 잘 보고 왔나요? 오늘 말씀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야곱은 이제 장자권을 가지기 위해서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고향으로 떠나게 됩니다. 예, 첫 번째 그림이 그거죠. 지금 야곱이 도망치는 장면인데요. 하나님께서 20년 만에 야곱을 고향으로 돌아가도록 또한 인도하셨습니다. 하지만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갈 때 좀 무서운 게 있었어요. 좀 두려운 게 있었어요. 뭘까요? 바로 자신이 속이고 왔던 형 에서가 에서를 만나는 것, 아직까지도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날 밤에, 어느 날 밤에 두려워하는 야곱을 찾아오시게 돼요. 그래서 야곱은 해가 뜰 때까지 한 사람과 계속해서 씨름을 하는, 두 번째 그림을 보게 되면 두 사람이 이제 붙어서 씨름을 하고 있죠. 씨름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야곱이 이제 거의 이길 뻔했어요. 거의 이길 뻔했는데 그 사람이 야곱의 엉덩이뼈, 둔부의 힘줄, 엉덩이뼈를 쳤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야곱이 붙잡고 놓치지 않자 이 사람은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야곱에게 주게 됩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말의 의미는 하나님과 및 사람과 겨루어 이기다라는 그러한 의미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속이는 자라는 그러한 이름의 뜻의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하나님께서는 주셨습니다.
그동안 사람을 붙잡고 사람을 의지하던 그 야곱은 이제 하나님만 붙잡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으로 바뀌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의 약속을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이제 야곱을 변화시키게 되셨는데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시고 또한 변화시켜 주시는 아주 놀라운 분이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억하기로 한번 넘어가 볼 텐데요. 우리 친구들 기억하기에 보게 되면 이제 숨은 그림 찾기를 오늘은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야곱과 관련된, 야곱의 추억과 관련된 물건들이 이제 숨어 있는데요. 숨은 그림 찾기를 하면서 동그라미로 한번 표시를 해보고 우리가 한번 이야기를 다시 한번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잠시 드릴 테니까요. 우리 친구들 한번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친구들, 숨은 그림 찾기 잘 했나요? 우리 목사님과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먼저 한번 잠시 볼게요. 그림을 보게 되면은 아마 이 장소가 지금 브니엘인 것 같습니다. 브니엘인 것 같고요. 해가 떠오르는 것으로 봐서는 이제 떠오르는 거예요. 해가 떠오르는 거로 봐서는 아마 새벽이었던 것 같습니다. 새벽이었던 것 같고, 한 사람이 이제 그 야곱이 지금 다리를 만지면서 이제 절고 있죠. 그 야곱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너는 이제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야곱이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이제 가지게 되었네요. 먼저 우리가 발을 한번 찾아볼까요? 발이 어디 있을까요? 예, 발이 바로 여기 있죠. 왜 발일까요? 야곱이 태어날 때 어떻게 태어났는지 혹시 우리 친구들 알고 있죠? 쌍둥이로 태어났는데 형 에서의 발을 잡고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발이 이제 나오게 된 거고요. 그 다음에 떡 어디 있을까요? 떡이 어디 있을까? 예, 여기 있습니다. 떡이 여기 있고, 또 팥죽이 어디 있죠? 예, 팥죽이 바로 위에 있습니다. 예, 왜 떡과 팥죽일까? 이제 야곱은 배고픈 형 에서에게 떡과 팥죽을 만들어주고요. 첫째 아들만 받을 수 있는 그 축복, 장자권, 장자의 축복을 빼앗아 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뭐가 있었나요? 바로 새끼 염소가 있죠. 새끼 염소의 가죽과 형의 옷으로 제 자신을 꾸며서 누구를 속였죠? 바로 아버지 이삭을 속이게 됩니다. 야곱은 하나님 말씀대로가 아니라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속이고 또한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야곱을 만나 주셨고요. 또한 야곱의 이름을 무엇으로 변화시켜 주셨다? 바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변화시켜 주셨어요.
남을 속이면서 자신의 계획과 자신의 힘을 의지하며 살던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잡는 그러한 사람이 되었던 겁니다. 그 사람으로 변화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삶의 변화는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만나 주실 때 우리가 변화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핵심 문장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어요. 다시 한번 더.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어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변화되게 된다는 것, 우리 친구들 늘 기억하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셨어요. 변화시켜 주셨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변화시켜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떤 모습으로 변화시켜 주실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답게 변화시켜 주실 텐데요. 보자. 어떤 게 나쁜 행동이 어떤 행동이 있을까요? 나쁜 말 하는 거 있겠죠. 나쁜 말 하는 것. 나쁜 말 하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시면 어떻게 변할까요? 바로 고운 말을 하고 또한 사랑의 말을 하는 그런 사람으로 변화되겠죠. 그리고 또한 욕심을 내는 사람들이 있다면 욕심을 내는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신다면 어떻게 변화시켜 주실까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에 감사하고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가진 것을 나누는 그러한 사람으로 아마 변화될 거예요. 우리 친구들 혹시 이것 말고도요, 우리 친구들 모습 가운데 내가 변화되었으면 좋겠다라고 그렇게 생각되는 부분들이 있나요? 그러면은 말과 행동 그 변화 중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켜 줄 그러한 모습이 무엇인지, 변하고 싶은 부분이 무엇인지 우리 친구들 한번 그 위에다가 한번 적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목사님 시간 잠시 드릴 테니까요. 내 모습 가운데, 내 말과 내 행동 가운데 내가 변화되어야 될 부분, 아, 난 이런 부분이 변했으면 좋겠어요 라는 그런 부분이 있다면 우리 친구들 한번 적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시간 잠깐 드릴게요. 네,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무엇이 변화되었으면 좋을까요? 우리 친구들 모습 가운데 목사님은 좀 게으른 것이 좀 변화되어서 좀 부지런한 사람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목사님 자신이. 그리고 한 가지 더 있다면 목사님 참 소심해요. 생각이 많아요. 그래서 목사님이 조금 하나님 안에서 담대해졌으면 좋겠다라는 것 목사님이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그렇다면 그 밑에 빈칸이 있죠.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변화시키세요. 하나님을 의지하여 변화된 나의 얼굴을 그림으로 한번 우리 친구들 표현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세요. 색칠도 한번 해보고 우리 친구들 주중에 시간 날 때 아니면은 요거 마치고 잠시 뒤에 이제 한번 그림을 그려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떤 모습으로 변화될지 참 궁금하네요. 아니면은 우리 친구들 그 그림을 그리거나 그걸 그림 그리는 게 어렵다라고 하면은 글로 쓰셔도 됩니다. 기쁘다, 즐겁다, 이런 식으로 적어서 우리 친구들 한번 사진을 찍어서 이제 보내주시면, 어차피 나중에 찍을 거잖아요. 그래서 인증샷 찍어서 선생님들에게 한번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이제 하나님께서는 야곱뿐만 아니라 오늘 야곱을 변화시켰을 뿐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도 변화시키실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가지신 분입니다. 그래서 밑에 이제 서로를 위한 기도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제 친구들 함께 만나서 지금 공과를 할 수 없으니까요. 우리 동생이나 아니면은 엄마, 아빠에게 한번 이렇게 기도문을 읽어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엄마를 변화시켜 주세요. 아니면 하나님, 우리 아빠를 변화시켜 주세요. 하나님을 의지하게 도와주세요. 옆에 만약에 누구 있다면 한번 이렇게 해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누구누구를 변화시켜 주세요. 하나님을 의지하게 도와주세요. 라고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아니면 할머니라든지 아니면 아빠라든지 한번 이야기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해 줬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이렇게 변화시키실까요? 바로 그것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그 약속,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를 변화시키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배웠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외쳐 읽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외쳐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키신다. 하나님을 의지하자. 다시 한 번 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키신다. 하나님을 의지하자. 아멘. 예, 미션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늘 우리 친구들 잘 하고 있을 줄로 믿고요. 예, chant 영상이 아니죠. 1분 학습 요점 영상 한번 QR코드로 찍어서 한번 보시고요. 그 밑에 있는 스토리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천천히 소리 내면서 한번 읽고 체크를 하시고요. 아직 나는 좀 힘들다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부모님에게 한번 읽어달라고 한번 부탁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쭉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가족과 함께 그 읽은 내용을 가지고 한번 문제를 풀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야곱을 변화시킨 분 누구인가? 또 우리 가족이 하나님 만나서 무엇이 변화되었는지, 그리고 또 붙잡고 의지하기 위해서 우리 가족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보고 나눠봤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요절 chant 영상 다시 한번 더 QR코드 찍고 보시고요. 그 다음에 밑에 창세기 32장 28절 말씀 친구들이 따라 쓰면 좋겠고요. 이번 주 미션은 뭐냐면은, 마지막 미션은 뭐냐면은 창세기 32장 24절에서 32절, 오늘 우리가 앞에서 읽었던 말씀 있죠. 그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천천히 읽으면서 야곱이라는 단어, 그리고 이스라엘이라는 단어, 그 다음에 브니엘이라는 단어, 그 단어들이 몇 번 나오는지 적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다 하고 나서요, 뒤에 스티커 붙이고 확인판에 스티커 붙이고 그 다음에 인증샷 찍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우리 친구들 수고 많으셨고요. 함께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셔서 감사해요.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닮아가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며 또한 하나님만을 붙잡고 그래서 변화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목사님이 꼭 기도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주에 만나요. 사랑합니다.